I should let Adiasep know about Sempter.
오늘도 이어서 합시다.
He is not going to like.
어, 본 quest를 갈까? 아니야, 시작은 역시 그거겠죠? 어, 일단은 viewpoint를 먼저 찍고 나서, 엄청 멀리 있네. 일단 viewpoint를 여기를 먼저 찍고 나서 다른 quest도 할 수 있거든요. Viewpoint를 찍고 멀리까지 왔으니까
Right physician get
viewpoint 찍고, 어, 뭐였지? 린다. 맞아, 린다죠.
Whoa.
린다 하고 main quest를 할지 아니면 보조 quest를 할지 보죠. 새로운 구역. 목재야? 선한 로마인?
Stop pissing off the foreman.
어, 바꿔가자.
Last thing we need is to get shipped off to the aqueduct.
That place is the bowels of Hades. I saw Cousin Ho. The foreman sent a guard to check on us. We were not complaining. We were working hard.
I am not a guard. I am a Medjay from Siwa. Does he treat you badly? The work here looks backbreaking.
No. Compared to the sea ones up at the aqueduct, we are revered like pharaohs.
I would not go that far.
Are there problems at the aqueduct?
Some snooty engineer, Vitruvius. He is working our countrymen to death, and now the Roman army is involved, which is never good.
I will see what is going on, Seni.
오케이, 선한 로마인. Viewpoint 먼저 찍는 게 낫겠죠? 삼십삼 레벨.
Whoa.
지금, 아, 오른쪽 보이지? 위에. 어, 저까지 가야 돼? 새로운 구역.
Whoa.
거의 예전에 이제 어쌔신 크리드 할 때면은 여기 viewpoint 근처에 매가 있었는데, 새나.
이번엔 없네. 제 메가 써가지고. 와, 높다. 동기화 완료. 본 미션 가기 전에 어... 야, 뭐야? 미션 왜 이렇게 많아? 보조 퀘스트? 보조 퀘스트만 해도 이거 괜찮겠는데? 다 깨고 보조 퀘스트만 한번 해볼까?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어허, 일단 일로 가야 되거든요. 일단 이쪽으로 가지 말고 나중에 여기 왔다가 여기 어딨죠? 린다 어딨죠? 린다 거? 린다 거 최대한 하고 싶은데. 린다 가까운 린다 없니? 가까운 린다가 린다가 없어. 린다 어디 갔어? 린다야, 린다야. 어, 린다 퀘스, 퀘스트가 전설템 주기 좋은데 없잖아. 왜 없는 거죠? 가까이 갔는데도 없어? 얘가 이동을 하나 계속? 잠시만. 얘 이동하는 것 같은데? 어딨지? 어디 있는 거야? 어, 어딨어 얘. 없는데 린다? 린다 여기 있나? 이런 데 있나? 내 지역에 가까이 있나? 아닌데? <laughs> 뭐지? 뭐죠? 왜 린다가 안 보이죠? 제 눈에? 린다가 왜 없죠? 린다 하지 말라는 건가? 어, 그냥, 그럼 그냥 갑시다. 어, 찾을 수가 없네요. 잠시만, 이거 찍고 건너갈 수 있나? 어, 요거 먼저 가고, 다이렉트로 이렇게 해서 가고, 미션 가죠. 음, 슐레의 도약. 오야야, 어, 어, 어,
Some awesome soup.
오, 골로 갈 뻔했네. 가자. 길 따라서. 저거 안 찍었는데 누가 찍었지? 이거 찍었는데 viewpoint. 얜 누구야? 에이, 뭐야 이게. 사진성이 없잖아. 얘 뭐 다리 만드는 거야 이거? 오작교니 이거?
잠시만. 어, 저게 아닌데? 뭐죠? 이 노래 뭐죠? 갈 길이 머네요. 어, 이건 뭐야? 쉬는 중. 잠시만. 장비에서 지금 일반이고 황동이 많이 필요하네. 악어가 많이 필요하고 악어랑 기본이 많이 필요하네요. 황동은 장비 갈면 되잖아. 갈 게 있나? 이거 가라. 흑요석 있잖아. 어, 이것도 있잖아. 똑같은 거 가라 그냥. 무쇠를 주네? 잠시만. 삼나무랑 침묵의 활 하나 가라. 돌진? 하마의 돌진 또 있는데? 갈아버려 그냥. 뭐하니 또 하나 더. 무기 중에서 있을 거예요. 절단도끼 있네. 이거 갈아버려. 어, 없네요 이제. 어, 방패 갈 건 있나? 팔랑. 어, 이제 없네요. 다 올려가지고 올릴 게 없는데 일단. 이거 말 좋아도 더 빨리 뛰는 것 같진 않다. 똑같은데 그냥? 후진말이랑 좋은 말이랑 차이가 없는데? 그냥 명품 그런 거야 그냥? 실용성은 없는데? 속도 똑같잖아 이거. 세련구역 발견. 전초기지. 어... 딱 알아서 길이 있네요. 편하게. 거의 요즘으로 따지면은 자동차가 자동으로 알아서 목적지까지 가는 시스템이죠. 이런 거 있어야지. 편하게. 끝까지 올라가는 게 있어? 어, 길이 있구나. 여기서 없고. 뭔가 전설말은 체력이 더 높나? 와, 배들 봐. 야, 와, 야, 절경인데 이거?
자, 파피루스도 찾아야 되고 여사냥꾼의 후광? 파피루스, 파피루스 여기 있군요. 이거 뭐, 아, 어디, 아, 여기 있구나. 바로 여기 있네.
This place, the shrine, it prickles with divine power.
다 주워.
The oracle is drawing me to her.
줍는 것만으로도 이제 이게 생기죠. 근데 칸이 정해져 있네. 파피루스 총 열 개인가? 그러면?
Apollo's lyre, Apollo's song. I have felt your presence in my visions, Eagle. Apollo spoke of you.
무당이니?
The king cried when he killed the White Hart. For it was the huntress bewitched, pale and beautiful, with a halo of gold. Apollo bade Gaia cradle the king's sorrow, a lake of tears high above the plains. The sun god drove his fist into the mountain, took his beloved inside, and spake. None shall seek you, none but the eagle. He will soar above the five cities with the halo of the huntress in his beak.
Why do you call me Eagle?
Yours is the sacred relic, Eagle. Find it and expand your riches.
그걸 찾으면 부를 늘릴 수 있어?
The Lake of Tears high in the mountains.
여사냥꾼의 후광? 약간 요거 마음에 드는데. 후, 후광?
Apollo made me to find this halo of the Huntress.
일단은 그냥 가죠. 일단 그냥 가고. 어, 저 뭐 있는데? 뭐죠? 아폴로야? 그냥 갑시다. 범위가 넓네. 이게 이게 범위 넓네. 은근히 멀리 가네.
Offerings and prayers to the oracle.
<clears throat> 음, 그러면은 이 길이 있으니까 길 따라서 가면 되겠지 이거? 바이크와 아야는 플라비우스와 예언자의 유물이 남긴 흔적을 따라 시야로 떠납니다.
Ιδίως
어, 일단 길이 어, 일단 길로 가야 돼. 일단 내려가자. 신탁소. 잘못 보면은 세탁소로 보이겠는데? <laughs> 어, 길이 있네요, 딱. 자, 얘 이름 뭐였지? 아문? 아몬? 아몬? 아문? 아문. 메리 아문. 그럼 메리로 불러줄게. 메리 메리. 음, 왼쪽이죠? 뭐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Do not touch! Do not touch! Flavius has made this man his mouth.
뭐야 저거. 키레나이카. 키레나이카? 어이, 우와, 뭐야, 여기였어? 아까 내가 본 게? 삼십칠 레벨에다가 삼십오 레벨. 그러면 여기 애들 거의 다 삼십, 거의 사십 레벨 가까울 텐데. 보면은. 뭐야, 불상이니? 잘 찍었는데? 양인데 저거? 건국의 아버지? 일단 가죠. 오늘 아주 컴퓨터가 아주 성능이 좋네. 아주 기분파야.
Concident eum sanguinum vidasque.
아, 여기서 빨리 못 가는구나. 뭐죠? 새로운 구역 발견. 키레네.
Whoa.
여기서 어, 저기 있구나. 어, 찾았군요. 어디 가니? 일로 가야지. 투기장이 또 있어?
Yes.
Whoa. Ah. Penachte.
쟤부터 받자. 아저씨 퀘스트 주고 가.
For the rarest
아저씨 퀘스트 주고 가.
Get many Egyptians in Cyrene.
You'll get no judgment from the mouse, but you did stick out.
The mouse. Not title, my friend.
Yes, yes, I am the mouse because I can access the more hard to find trinkets. If you follow me to my shop, I'll show you. Bows, blades, scepters, you won't be disappointed. The mouse guarantees it. Sir.
내 이름은 바이한이다.
Bayek. All right. Let's see what you have, Mouse.
아, 바로야?
Don't you have trouble with the Romans?
Well, you know what they say about our Latin friends?
싫은데?
The Greeks invented the threesome, and the Romans added women.
아, 따라가야 돼? 한번 가볼까?
<laughs>
일단 따라가죠.
Besides, I know how to stay hidden, Sir Bayek. With the way I look, I have to.
일단 싸울 것 같은데 뭐 이 레벨 정도는 뭐 삼 레벨부터가 약간 힘들죠.
Think the mouse is unlucky. They don't see I am an entrepreneur and savior of the waifs and strays.
너 내가 무기 뭐 있는지 알지?
Waifs and strays.
불검에다가 불지팡이 있어.
The children, Sir Bayek.
처치해야 돼? 아, 뭐야. 어, 어두, 어두운데도 잘 보인다. 와, 이게 불의 효과죠. 임팩트.
됐나요?
The Roman swine must have taken my chest to the barracks. Please, will you recover it?
And why would I do that?
Because you know what it's like to be brushed aside, victimized by those who hold themselves above you. The mouse will die on the streets with no living to support him. And what of the children? Will no one think of the children? And I could probably spare a fine reward for my savior.
I would not want the children on my conscience.
God bless you, Sir Bayek. I will wait for you in the market behind the baths. Good luck, my friend.
아이고, 병영은 키리네의 북쪽 출입구 근처에 있습니다. 생쥐는 자기 물건을 괴짝에 보관합니다. 일단 이거 가져. 응? 쉬울 것 같은데? 지금 싸운 거 보니까? 봉을 한번 써볼까? 세누? 우리 세누 삼십칠 레벨이야. 아, 이거 좀 조금 빡센데? 삼십칠 레벨은 좀 빡세죠. 일단은 유물은 하나밖에 없고, 저 아저씨를 죽여야지 내가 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괴로운 구역 발견 레벨 이. 그럼 두 마리 있겠는데? 이러면 두 마리가 있죠. 그렇죠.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네네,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역시 두 마리.
I should be cautious around here.
야, 유물도 두, 두 갠데? 어디 갔니? 하나 더? 하나 더 어딨죠? 아, 여기 아래 있구나. 이 아래로 내려가야 돼 그러면? 열 수 있니 이거? 어, 일단은 지금 뭐죠? 저게 아니구나. 일단은 내려가는 게 좋겠죠. 음, 일로 가자. 뒤지고. 아이고 씨. 아이고 야. 야, 그걸 들키냐? 아우. 그걸 들키니? 봤어 또?
아, 죽어. 불타올라라. 아, 밀치는 거 봐. 망했다. 잠시만. 잠시만, 망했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 애들 조금 빡센데요. 잠시만요. 구석이거든요, 지금. 아, 이걸 또 맞아요. 어! 안 돼! <laughs> 이타 공격할 줄 몰랐어. 아, 린다 퀘스트 해야 되는데. 다시 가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아이템 먹어야지 또. 여기, 여기 있는데, 아이템은. 제가 안 먹었기 때문에 여기 있을 가능성 높거든요. 어, 여기네요. 조금 바뀌었네, 위치가. 일단은 올라갈까? 아니, 아니야. 얘부터 죽일까?
This place is heavily guarded.
숨어. 모르지? 모를 것이야. 아니, 누가 준 거지? 하면서. 일단 올라가자. 무시하고. 됐어. 됐어. 스나이퍼로 가야 돼. 그래야 얘를 죽여도. 그렇지. 그렇지. 모르지? 몰라야지 그럼. 그냥 템을 먼저 먹고. 화살인데? 잠시만. 여기 아니야? 여기 어디쯤이었는데? 잠시만. 뭐야? 아래 있나? 여기 있을 수도, 여기 있네요. 아, 이거 찾으러 온 거였어? 그래도 죽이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작용.
They are preparing the bodies for cremation. I wonder what soil these soldiers died upon.
작용. 운반해야 된다는 것은 위험하다는 건데.
The halo of Egypt.
쟤를 죽여야 되잖아. 나 어차피 어딘지 보이니까 올라가자. 몰라요. 그렇지! 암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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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왜 두 방에 죽어? 아니, 왜 두 방에 죽어? 아니, 왜 두 방에 죽는 거야? 그렇게 방어력이 약한가? 체력이 낮은가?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한 대 맞는데 반피가 달아? 음, 다시 가야겠죠?
Tears high in the mountains.
그죠?
Apollo means me to find this halo of the Huntress. I should let Padre Salvador inside.
어, 다시 열로 왔네요. 물건 이동시켜서 그런가?
Not going to like it.
아니면 좋은 방법이 또 있어요. 근데 괜히 또 제가 또 스나이퍼가 아니거든요. 어, 머리 맞추면 되거든요. 그냥 여기서 숨어가지고 일단은 적들 못 부르게 하고 이런 애들 죽여야지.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죽여야지. 이런 애들. 그렇지. 이런 애들 죽여야지. <clears throat> 점프해주고 고장내고. 참 이걸로 제 주... 아, 안 맞네. 이 죽을라나? 소리가 들렸죠? 무한콤보 가자.
오야! 어서 오시게나 친구. 그 다음에 찔러가기. 그렇죠? 봉으로 가야지. 불 질러주시면서, 어 뭐야, 피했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 마야. 이거 사기라니까? 아니 무슨 이런 게 어딨어 세상에. 여기 있지. 아니 너무 센 거 아니야? 아니 체력이 너무 약한가? 뭐야, 엣조가 이렇게 약, 아니 엣조래. <laughs> 바이크가 이렇게 약해?
Lake of Tears, I.
아, 죽이지 말고 아이템만 가져오죠 그냥. 아, 안되겠다.
Apollo means me to find this halo of the Huntress. I should let Padiaset know about Sehti.
일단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었으니까.
He's not going to like it.
레벨 차이가 좀 나, 나서 그런 것 같다. 어, 템 가져오죠 그냥. 다시 아래 가야 돼?
Oh,
안녕. 내려간다. 꽉 찼어? 참, 내려가는 길이 어디죠? 여기 있네요. 내려가. 템만 가져가자 그냥. 아, 못 싸우겠어 못 싸우겠어.
The mouse's stash.
이거 언제 들어갔지 이거? 뭐야 이거 안 되는 거야? 가자 그냥. 아, 집에 가자. 자, 배달 갑시다 집으로. 제 몰래 가면은 몰라요. 이렇게 이렇게 몰래 가면 모르거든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몰래 가면 모르죠. 바보 같은 녀석들. 가자. 돌아가자 이제. 그냥 이렇게 할걸. 아, 응. 이거 갖다 준 다음에 이제 가볼까? 바느질, 수선, 의상. 야, 가져왔어. 야, 가져왔다고.
Ah, Bayek, did you find my chest yet?
아, 뭐야, 이거 들고 앞으로 가야 돼? 뭐야?
Ah, Bayek, did you find my chest yet?
가져왔다고.
Ah, Bayek, did you find my chest yet?
아니! 아, 저기 놔야 돼? 못 봤어. 어, 미안해요. 생지하 대하기. 응? 이거 아닌데?
Ah, Bayek, did you find my chest? You have saved my life for a second time, Sir Bayek. I am blessed, blessed by the gods who brought you to me on this, the greatest of days. The mouse will embrace you as a sign of my undying gratitude.
야, 돈을 줘,
Please don't.
Money, I will shower you with riches to make Chrysis jealous.
차라리.
Take care of yourself, Mouse. Try not to get caught in any more rapture.
얼마 줄 건데?
Ah, such grace, such wit. You deserve more than mere money. Come see me again later.
돈을 줘, 그냥!
Something special from my stash.
아, 돈을 줘. 돈을 달라고. 야, 아, 얘 깐깐하게 구네. 이거 스토리인가 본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스토리 표시가 나오죠? 어, 이토스? 이 장인인가? 가죽 팔고, 북부 왕후구 이상. 수호자도 있고. 아, 살 수가 있네. 어, 살 수 있어. 사벌에 하나. 아, 하나씩밖에 못 사? 에라이. 에라이. 일단은 이거 올리죠. 음. 올릴 게 너무 많다. 자, 그러면은, 어, 뭐죠, 이거? 이거 뭐죠? 이거, 이거 말고 원래 더 뭐 있는 거 아니야? 어, 본 미션. 본 미션 가야죠.